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마세이오에서 따뜻한 햇살 아래 맑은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곳은 지역 주민들과 여행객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장소로 물속에서의 즐거움과 여유로운 시간을 제공합니다. 마세이오의 독특한 동네 풍경에 빠져보세요. 다채로운 집들이 언덕을 따라 늘어선 모습은 이 지역의 문화와 역사적 매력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곳에서 일상의 재미와 새로운 경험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마세이오의 활기찬 시장에서 지역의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만나보세요. 다양한 색과 향이 가득한 이곳은 지역 주민들의 일상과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공간이며 특별한 미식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Hotel Ponta Verde 마세이오는 브라질 마세이오의 매력적인 4성급 호텔로 뛰어난 위치와 편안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가족 여행객을 위한 멋진 혜택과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특별한 휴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Hotel Ponta Verde 마세이오의 객실은 편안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갖추고 있으며 현대적인 시설들로 꾸며져 있어 투숙객들에게 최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에어컨, 최신형 텔레비전, 그리고 미니바가 마련되어 있어 모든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4성급 호텔인 이곳은 가족 여행객에게 특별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0세부터 10세까지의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부모님들은 걱정 없이 자녀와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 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최신 장비가 구비된 피트니스 센터와 맑은 바다를 바라보며 수영할 수 있는 야외 수영장이 있어 휴양과 활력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지역의 신선한 재료를 사용한 다양한 요리를 선보이며 아침 식사부터 저녁 식사까지 매일 제공되는 뷔페 스타일의 식사는 하루를 시작하는 완벽한 방법입니다. 호텔 주변은 매력적인 명소들로 가득 차 있으며 브라질의 아름다운 해변과 다양한 해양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또한 호텔에서 가까운 맛집과 시장은 미식가들에게 천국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Hotel Brisa Tower 마세이오는 현대적 시설과 우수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4성급 호텔로 아름다운 해변과 관광명소와 가까워 편리한 여행을 지원합니다. 고객들은 편안함과 잊지 못할 경험을 동시에 만끽할 수 있습니다. Hotel Brisa Tower 마세이오의 객실은 편안함과 현대적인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모두 에어컨과 최신형 텔레비전이 갖춰져 있어 상쾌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이죠. 깨끗하고 부드러운 침대 린넨이 준비되어 있어 하루의 피로를 풀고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 4성급 호텔은 브라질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고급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가족 여행객들을 위한 다양한 정책도 마련되어 있어 편안하고 안전한 숙박 경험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해변에 가까운 이 숙소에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편리한 여행을 지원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세탁 서비스는 물론 안전금고와 전문 컨시어지 서비스도 제공되어 소중한 순간을 더욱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늑한 공유 공간에서는 새로운 친구들과 소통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완벽한 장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과 카페에서는 다양한 미식 경험을 제공합니다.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요리와 브라질 전통 간식을 맛볼 수 있는 아늑한 카페는 여행의 피로를 풀어줄 완벽한 공간입니다. 룸서비스를 통해 편안한 객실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호텔 브리사 스위트 파주사는 마세이오의 아름다운 해변 근처에 위치하여 편안한 휴식과 우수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시설로 조화로운 숙박 경험을 만끽해보세요. 호텔 브리사 스위트 파주사의 객실은 편안함과 아늑함을 강조하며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목욕 가운, 고화질 텔레비전, 미니바 등이 구비되어 있어 여유로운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모든 객실은 최신 트렌드로 디자인되어 있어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하며 여러분의 피로를 풀어줄 최적의 공간이 됩니다. 브리사 스위트 파주사는 마세이오의 주요 관광지와 가까운 위치에 있어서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해변 근처에 위치해 있어 하늘과 바다가 만들어내는 멋진 풍경 속에서 여유롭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가족 단위의 여행객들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객실 옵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호텔 브리사 스위트 파주사에서는 고객님들의 편안한 숙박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신 세탁 및 드라이클리닝 서비스, 안전금고, 무료 와이파이 등을 제공하여 여행 중에도 불편함이 없도록 도와드립니다. 이러한 훌륭한 서비스는 여러분의 편안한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지역 재료로 준비한 다양한 요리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전통 요리부터 세계 각국의 메뉴까지 다채로운 미식을 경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한 룸서비스를 통해 객실에서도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어 언제든지 맛있는 요리를 원하시는 순간에 맞춥니다. 브리사 스위트 파주사는 고객님들의 편리한 이동을 위해 무료 주차 공간과 다채로운 투어 프로그램도 제공합니다. 전문 가이드와 함께하는 투어로 마세이오의 아름다움을 더 깊이 있게 탐험해보세요. 이러한 기회를 통해 여러분은 여행의 즐거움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